게임 끼고 있어.
뭐야? 핑.
아하.
아, 육 배에다가 핑을 찍었었나 아까? 아닌데? 삼 배낭인데? 삼 배낭 가져가셨군. <laughs> 내가 너무 늦게 만큼.
가져갔어요? 삼배나?
응.
어, 내가 먹은 건가?
내가 아까 핑 찍은 거.
응, 먹으려고 거기다가 내가 핑 찍어놨는데 이미 드셨더라고.
아.
먹었으면 어쩔 수 없지. 내가 늦은 거니까. 응? 먼저 먹은 사람이 임자라고.
그건 맞지.
아니, 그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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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셔도 되긴 하는데. 어차피 제가 탄이 가벼워서
아니, 아니에요. 먼저 먹은 사람이 임자야. 거럼거럼.
육 밀리미터 탄이라.
맞지, 맞지.
아, 자기장 온다.
갑시다.
여기 어디로 나가요?
<laughs> 네?
<laughs> 아니, 내가 여기 자, 올 일이 없어가지고 제가 여기를 <laughs> 안 오거든요.
어, 굉장히 굉장히 신박한 발언이었어요.
꼬리 너무 길면 저희 싸울 때 큰일 나요. 우리 다 죽어.
다 살려드릴게요.
이걸 주유하고 오네.
<laughs>
오, 진짜로?
<laughs>
알았어요.
그러다가 꼬라박지 말고요.
믿고 가자, 고민이. <laughs> 믿고 가자.
<laughs> 아, 이거 봐봐.
우리 총소리 나면 무조건 가자. <laughs> 믿고 가는 거야.
오케이, 확인.
내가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확인, 확인.
<laughs> 내가
<laughs> 응?
확인했습니다.
<laughs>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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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다 살려준다 했다.
응. 우리 뒤는 걱정 안 해도 돼요. <laughs>
그냥
내 내가 걱정을 해야
돌진!
꼬라박어.
앞으로!
되겠는데요. <laughs> 아, 그러면 그 잠깐만 차 차 좀 변경하고 가야겠다. 안 되겠다.
<laughs>
오토바이 일로 와. 아이, 잘못했어요. 아이, 잘못했어요. 아이, 저한테 왜 그러세요?
여기 바위.
저 치, 치, 저 치료. 나이스.
나이스.
기절?
아니, 뭐야?
얘 여기 하나 더 있었거든요. 일 번 핑에.
잠시.
와, 나이스. 와, 나 큰일 났다.
끝.
나한테 붙었는데?
사례. 끝인데?
어씨! 아, 옆에서 만난. 맞았어. 하나 남았거든요?
응.
나이스. 근데 여, 여기 연막 쳐놓고 해야 돼요. 이거 여기다가 꼬라 박을까요?
집에다가 꼬라박는 게 어때? 아니야?
차도 바퀴가 지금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뛰는 게 더 나을 듯.
어. 앞에 있다. 개 싸운다. 앞에.
왔다. 우리 왼쪽에.
음, 차 굴러왔죠?
네.
나이스.
어, 뚝배기가 있네.
아까 왜 기절일까? 살짝 더 들어가야 되는구나.
어, 뒤로 가야 되네.
계속 가는구나. 돌. 돌 잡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
어, 연막이 많지가 않은데.
그래요? 아까
뒤쪽에서 쏘고 있어요. 각이 안 나온대, 이거. 문틀 맞을 것 같아.
잠깐 앞에 상황을 볼게요.
차 세우고 붙는다 하나.
차 붙어요, 차.
근데
아, 몇 대 맞았는데. 차 하나 더 가고.
여기 위에서 차 내려와요?
오오, 나이스. 차 겁나 끌고 온다, 사람들. 뒤에도 있어요? 차.
아, 저거는 감당 안 돼.
여기 집에도 있고.
걔네 다 죽었다. 저 집에서 때린다. 노란, 아니, 주황색 핑.
어, 제발.
근데? 어? 아, 집 오른쪽에 있구나. 잠시.
나이스.
와씨. 적당히 해라.
아이고. 저 왼쪽에도 있어, 왼쪽.
아, 터진 거 불 때문에 안 보였다.
아, 까비.
<laughs> 아, 애들.
아, 씨, 너무 아깝다. 제 앞에? 어, 뭐야? 뭐야, 양쪽에 있었네?
나이스.
개피.
절.
나이스.
나이스. 얘도 기절이야?
네.
여기, 외곽.
이거 점프 샷 나올 것 같은데? 나이스.
나이스.
네.
안녕하세요.
좋았고.
어서오세요.
뭐죠?
찌암님 hi.
혹시 자리가 안 남겠죠?
네, <laughs> 다쳤어요.
예.
<laughs>
이거 챙기셨나요?
누군가 한 명은 밀어내야 된다.
이거, 네, 여기 있어요. 그랬어.
오케이.
일어나야 된다고요?
어. 내가 빠질까? <laughs>
<laughs>
이거는 내가 빠져야 할 판인데?
아니야.
연막 안 치고 살리나고? 여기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?
저 반은 여기서,
연막 치고 <laughs> 살려야지?
아이씨.
한 시간만 놀아줄, 놀아줄 사람.
아이고.
한 시간이요?
한 시간 팀 심해가지고.
아.
으, 아, 에헤.
저거 살릴 수는 있는데 연막 치고 달려야 되는데요?
아이고.
이분들 왜 연막을 안 치는 거야?
아.
<laughs>
연막 생각을 안 하고.
아니 가다가 죽어요. <laughs> 아, 왜 연막 활용을 안 해요? 연막 치고 <laughs> 살리고 연막 치고 가야지.
<laughs>
근데 여기 사람 많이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텅텅
그니까요.
그러게 한 명도 없네.
비었다고? 그니까.
한 명도 안 오네.
뿌, 뿌리 파밍 야미.
음. 저 여기 처음 와 봐요.
오, Flare gun.
플레
나이스.
시작이 좋아.
플레 플레.
근데 왜 이렇게 신나셨어요? <laughs>
네?
몰라. <laughs>
왜 그렇게 신나셨어요?
언제나 신나죠.
왜 신나요?
게임할 때는 언제나 신나죠.
말해 볼래요? 음.
고미님이 클랜을 나가서?
저도 나갔는데요.
아아.
<laughs> 잠깐 잠깐.
<laughs>
<laughs>
아 내 클랜이었을 때는 재미없었다?
잠깐 잠깐. 잠깐 잠깐. 이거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.
오해하라고 얘기한 건데?
아.
잠깐 잠깐.
<laughs>
그러니까 내 클랜
잠깐 잠깐. 아니야 아니야. 그거 아니라고.
말을 더 못하게 하네.
그거 아니라고.
말을 막는데?
<laughs>
말을 막 막 막아요.
그거 아니에요. 그거 아니야.
뭐가 아니야.
<laughs> 그거 아니야.
<laughs> 아무 말도 안 했잖아, 아직. 뭐가
예, 예, 그거 아니야.
아무 말 안 했어.
아니야.
아니, 아니, 그거 아니야.
아무 말 안 했다니
<laughs> 후.
아무 말 안 했어.
어? 안심할 때가 아닌데.
아, 우, 아, 하게 만들어줘. 여기 보정기 하나 남아요.
전 제동기요.
그러니까 내 클랜이었을 땐 싫었다? 아.
<laughs> 그만 안심하지 말랬잖아.
아니라고요. 어, 어, 진짜로.
어? 내 거.
<laughs> 어, 뺏어가.
여기도 있어.
<laughs> 내렸어, 내렸어. <laughs>
와 나 버리고 간다.
어, 근데 우리 안 가도 되는데.
버리, 버리고 그냥 오토바이를 타?
나 버리고 간다.
우리 그냥 여기 있을까요, 우선? 가, 어디 갈 필요가 없어, 지금.
그러, 그러죠. 굳이, 어, 갈 필요가 없어서. 예.
나 버리고 갔어.
여기 있다가 차 소리 나면은 그냥 보이는 대로 쏴버려.
오케이, 오케이. 보인 들었어.
일 차적으로 일단 못 오게 해. <laughs> 일 차적으로 못 오게 해.
위협사격, 위협사격.
<laughs> 그래도 온다? 어쩔 수 없지 뭐. 싸워야지. 일단 목표는 못 오게 한다. 왜?
어, 미안해.
우리는 보급을 먹어야 해. <laughs> 나 부를 거야.
뭐야, 피, 피, 피 왜 그래?
우리 보급 있죠 지금?
미안해.
응. 쏜다. 이제 일 차적으로 못 오게 한다. 알죠? <laughs> 이 보급은 우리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못 오게 해.
<laughs>
못 오게 해, 못 오게 해.
냠.
고민이 뭔가 구상이 불지 않았어요?
네?
복사됐지? <laughs>
맞아요. 근데 이분 나 무- 무시하는데요? 뭐지? 주연님 나한테 뭐 삐진 거 있어요?
아니요?
아니래요.
뭐지?
분위기 갑자기 싸해졌어. <laughs>
그러니까.
왜?
둥치다치 둥치다치 분위기 올려.
<laughs> 어, 온다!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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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
우리 보급 온다! 어, 잠깐만.
온다 온다. 오, 저 녀석 뭐야? <laughs>
떨궈. 야, 근데 쏘긴 저기서 쐈는데 왜 여기서 떨어지냐? 어?
에이, 이걸 뭐야? 이
나 여기 뒤에서 쐈는데? 여기, 여, 여기서 쐈는데
여기 어? 그런 어, 맞네.
랜덤을 내려, 내려오는 거.
왜
<laughs> 내려오는 건 이쪽으로 내려?
제이의 비행기 하나만 더 내려줘라.
<laughs> 어림도 없쥬?
에이, 그냥 에이,
<laughs>
그냥 가라. 어쩌?
이미 가고 있는걸? <laughs> 인심 쓰더니 막.
<laughs> 에이. <laughs> 아, 원래 내 거였는데, 아, 양보해줄게.
어? 야, 양, 양모 맞나? 그 맞아요?
아, 음, 음, 그럼요, 그럼요.
<laughs> 아, 그래, 뭐, 어, 어, 가져요. 어, 어. <laughs> 가질만 하지, 어.
내 거였어? 저버려.
<laughs>
음.
어?
쓰리, 투, 원, Let's go.
어. 지붕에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어, 어, 어.
뭐 나왔어요?
오,
어. 막 십사.
엠케이
맞나? 막 십사 아니야?
막일사.
허를.
이게 막 십이면 이제 막 십사 아니야?
에, 에.
아, 아, 야.
어.
어, 에, 에, 에.
허를
오이.
뭐야?
<laughs> 구경하다 뒤졌네.
어딘데?
능선. 이렇게.
<laughs>
내 박는 거 같은데?
차 타고 온다.
내가 누웠으니까 붙을 거야.
박는다, 박는다.
다 다운, 다 다운.
끝났어.
아, 이 새끼들 진짜.
나 이거 쏘는 거 집중하느라고 내 손이 멈춰있는 거를 인지를 못했어.
잠깐만, 어, 살리는 곳이 없나?
<laughs> 어떻게 이러고 있었지?
살 살리는 데가 없나?
캐슬?
키스
들어가도 될 것 같아.
온거 같은데?
있다, 있다.
아니요.
집안에.
아이씨. 몰라.
어, 수류탄 뽑았어.
와 씨, 나 왜 단발로 바뀌어 있어? 아니, 나 왜 단발로 바뀌어 있는 거야? 아, 이런.
어, 뭐야. 내려오세요.
저거
내가 살릴게요. 터치 중.
아, 몇 개를 던지는 거야? 아이고.
오씨, 내려온다.
끝.
하나였어?
끝, 끝, 끝.
와, 하나였어?
하나한테 쫄았어, 우리?
여기 언덕에 있어요. 앞에 일선.
나와야 되는데. 여기 구석에 있긴 해.
기절?
기절.
나이스.
삼 번 핑 기절?
오른쪽 난다. 여기에도 일하는.
기절?